할렐루야, 수요예배에 참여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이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이제는 주님의 기쁨 되는 삶을 살아가는 영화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시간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찬양하시면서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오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나의 정체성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나는 무엇을 하고 살아가야 되는가라는 고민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 이런 생각이 익숙한 이유는 우리가 어려서부터 우리의 성장 과정이 이런 요구에 익숙했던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기억에 초등학교에 입학을 하고 반에 들어가서 꼭 써서 낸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장래희망인데요. 매 학년 반이 바뀔 때마다 써서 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과학자가 되겠다, 대통령이 되겠다, 외교관이 되겠다, 이런 무엇을 하며 살아가야겠다라는 그런 다짐을 하면서 공부를 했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정에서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항상 무엇을 하라고 요구합니다. 밥 먹어라, 공부해라, 학원 가라, 숙제해라, 뭐 해라, 이런 여러 가지 요구에 익숙해진 우리들의 의식이 성인이 되어서도 이제 나는 무엇을 해야 되나 라는 질문으로 자신의 삶의 의미를 찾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보다 더 우선돼야 될 질문이 있죠. 그것은 바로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이 질문을 정체성의 문제라고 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스스로 말할 수 있을 때 거기서부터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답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정체성을 깨달아 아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많은 혼란들은요, 그 이후에 전부라고 할 수는 없지만 나의 정체성이 흐릿해지는 데서 오는 혼란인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정치적 상황과 판도는 살피고 경제의 흐름은 파악하려고 하고 세계의 정세를 공부하려고 하고 연예인들의 사생활에까지도 관심이 많은데 정작 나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많이 생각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디모데 후서는 바울이 자신의 인생 마지막 즈음에 썼던 편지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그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유언처럼 꼭 들려주고 싶은 말을 쓴 편지입니다. 이 디모데후서 1장 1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이라고 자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설명할 때 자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처럼 자신을 정확하게 표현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정체성의 혼란을 가질 수도 있는 디모데를 격려하고 힘을 주는 말씀입니다. 자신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요. 고난을 받을 거에 대한 걱정이 있을 수도 있고요. 하나둘씩 떠나는 동료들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자신의 소명과 사명에 대한 정체성의 갈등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디모데, 그리고 우리를 격려하고자 하시는 말씀인데요. 디모데후서 2장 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여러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로 우리는 강하여질 수 있습니다. 힘을 얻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약한 존재가 아닙니다. 강해 보이는 세상 앞에 움츠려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 안에서 강해질 수 있습니다. 강할 수 있습니다. 1절에서 은혜로 쓰인 헬라어 카리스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는 구원의 은총은 물론 하나님의 모든 은사까지도 내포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강하고 라고 쓰인 헬라어 엔디나모오는 능력으로 충만해지다, 권능을 부여하다 라는 뜻인데요. 본절에서는 사람의 힘으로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힘으로 강해지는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비록 믿음이 신실한 사람이었지만 육체적으로 유약했고요. 성품 또한 여렸습니다. 이런 디모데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를 힘입어 강건하고 담대해지라고, 너는 은혜 안에서 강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를 힘입게 될 때 우리는 강하고 담대해질 수 있습니다. 예전에 TV 예능 중에서 진짜 사나이라는 프로그램이 인기를 끌었습니다. 연예인들이 군대에 가서 병영 체험을 하고 훈련을 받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죠. 요즘 유튜브에서는 가짜 사나이라는 타이틀의 예능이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약간 평균 이하의 체력을 가진 유튜버들이 특수부대 훈련을 경험하면서 고생하는 예능인데요. 특히 거기에 교관으로 나오는 UDT의 대위로 전역한 이근대위가 많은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요즘 여러 예능에 섭외되어서 많은 출연을 하고 있는데요. 이근대위를 보면 같은 남자로서 좀 멋있다, 참 멋있게 보입니다.
강한 모습, 조교하면서 가르치고 투입되는 그런 일련의 모습들이 하나하나 잘 훈련되고 군더더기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잘 훈련받았기에 각이 잡혀있고 절도가 있는 것이죠. UDT 대원이라는 그런 자부심과 소속감이 있었기에 자신의 역할을 다해왔던 것입니다. 그냥 대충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계속적인 훈련을 통해서 그렇게 각이 잡힌 거겠죠. 자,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보면 디모데의 정체성에 대한 정의를 내리는 말씀이 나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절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바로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 좋은 군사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도 디모데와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나를 부르셨는지 제대로 알지 못하면 우리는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채 혼돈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혼돈 가운데 있는 우리를 향해서 사도 바울은 너는 약한 존재가 아니다. 너는 강하다. 너는 그리스도의 병사다. 너는 그리스도의 군사다 라고 직접 말하면서 우리의 정체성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신앙인으로서 요즘 작금의 상황들이 전쟁터 같을 수 있습니다. 생존 싸움 같기도 합니다. 2020년 한 해가 어떻게 지나가고 있는지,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 그냥 넋놓고 우리의 신앙의 끈을 놓쳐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군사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고생과 훈련의 시간으로 변화되는 것처럼 우리 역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훈련의 시간을 통해서 성숙해져 간다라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3절 말씀을 보면요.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리스도의 군사의 모습은 바로 기꺼이 고난을 감수하는 삶입니다. 늘 고난이라고 말하진 않지만 늘 좋다라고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늘 유익이 충만하지는 않습니다. 때때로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일련의 일들에 대해서 이것들을 감수하면서 이겨나가는 모습, 이겨내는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군대는 군대도 아니다 라고 많은 얘기들을 하죠. 병영 체험이네, 캠프로 바뀌었네 라고 말하지만 군대는 군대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신의 자녀를 군대로 보낼 때 그런 자녀가 받을 훈련과 고생 때문에 걱정을 하죠. 훈련소 앞에서 군대 들어가기 전에 식사를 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2년 조금 안 되는 시간, 그 기간을 군대로 자녀를 보냅니다.
그래도 대한민국 남자로서 국방의 의무를 담당해야 되는 것처럼요. 우리 성도들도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마땅히 감당해야 될 고난이라면 훈련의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감당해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당장은 힘들 수 있지만 도저히 변할 것 같지 않은 사람들이 훈련을 통해서 변화되는 것처럼 신앙인들도 이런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성숙의 열매를 맺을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4절을 보겠습니다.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또한 그리스도의 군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삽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부름받은 우리의 삶의 목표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바울은 사나 죽으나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그의 삶의 목표였습니다. 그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온갖 고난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자신의 목숨을 바쳤습니다. 오직 주님을 기쁘시게 한다라는 생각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그 고난도 달게 받을 수 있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요, 왕이었던 다윗을 위해서 목숨을 아끼지 않았던 용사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베들레헴을 점령한 블레셋 군대와 싸우고 있을 때 다윗이 한마디 합니다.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나로 마시게 할꼬. 누구 보고 떠오라고 명령한 것이 아닙니다. 아, 내 고향 베들레헴 성문 곁에 샘물이 있는데 그 샘물 참 시원한 물이었는데 마셨으면 좋겠다. 혼잣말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세 병사가 이 말을 듣고는 블레셋 군사들과 충돌하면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의 물을 떠가지고 왔습니다. 생명을 걸고 떠온 물이었습니다. 다윗은 도저히 이 물을 마실 수가 없었죠. 그것은 병사들의 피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물을 마시지 못하고 여호와께 부어드렸습니다. 세 병사들은 왜 막강한 블레셋 군대 사이를 뚫고 베들레헴 우물물을 길어왔을까요? 다윗 왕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모시는 왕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왕인 다윗이 그 물을 마시고 싶어 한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기쁨을 위해서 그들은 자기의 목숨까지도 내놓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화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 어떤 군사인가요?
어떤 병사들인가요? 사실 우리는 부족함이 많은 사람입니다. 뭐 내가 누구보다는, 내가 뭐 어떤 사람보다는 잘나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모든 것의 주재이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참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부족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어떠함을 가지고 기쁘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있는 모습, 우리의 부족한 모습 그대로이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다라는 그 중심을 보시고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어려운 고난의 상황이 있을 수는 있지만 감수하면서 주님께 나아갑니다. 이 고난이요, 저와 여러분에게 훈련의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삶에 있어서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겠다 라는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제가 영화교회에 부임한 지 2달이 조금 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시간 참 빠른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처음 왔을 때부터 코로나가 한창이었고 지금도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로 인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대면 예배로 만나서 인사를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저와 한 번도 얘기하지 못한 성도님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전화로 심방하면서 제가 영화교회 김진규 목사입니다 라고 인사는 하는데 아마 전화로만 아는 사이일 수도 있고요. 마스크로만 인사를 했던 사이일 수도 있고 이렇게 영상으로만 보는 사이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가 조금 어렵고 힘든 시기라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훈련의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성숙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영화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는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먼저 알아야 될 것은 내가 누구인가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사람입니다. 강한 그리스도의 군사입니다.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은혜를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영화교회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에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은혜를 붙잡고요, 감수해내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이 신앙인들의 훈련의 시간이라 여기며 믿음의 근력이 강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목적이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 고백했던 찬양처럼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영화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지금 이 시기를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것보다 우리가 누구인지 아는 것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군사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잊지 않고 작금의 이 어려운 현실을 믿음으로 극복해 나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고난과 시련의 시간보다 훈련의 시간으로 여기며 성숙의 열매를 맺는 영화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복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